자, 상속받은 부동산은 무조건 주택수가 빠질까요? 그래서 원래 있었던 주택이 일반 주택이라고 하는데 비과세가 될까요? 네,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자, 국세청에서 또 부동산 세금 실수 사례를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어떤 건지 좀 보도록 할 건데, 이투데이에 있는 기사고요. 노승길 기자님이 이제 십구일 날 발표를 이렇게, 이렇게 발표를 해요. 기사를 좀 내주셨네요. 자, 요거 제가 이제 볼 건데, 어, 어떤, 어디에 있는지 제가 좀 자료 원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국세청 사이트 아시죠? 국세청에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국세청 사이트에 가서 여기 알림 소식 보면은 왼쪽 이쪽 보면 보도자료가 있어요. 요걸 딱 누르시면은 주르륵 나옵니다. 여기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는데, 부동산 납세과에서 십이월 십구일자로 이걸 이제 올려주셨죠. 상속받거나 수용된 부동산 양도세 비과세 감면 실수 사례 알아두세요 해가지고 무려 열아홉 페이지, 아홉 페이지 굉장히 좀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있어요. 상속주택 특례 적용 대상, 자경 감면 안 했을 때 혜택 못 받는 거, 그리고 상속받은 건물 취득과 잔존 부수토지 비과세 여부, 취득시기에 따른 수용 감면 적용, 이렇게 다섯 가지 이렇게 나왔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하나 정도 이렇게 나오는 건데 이 내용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도 예쁘게 있죠. 이거 다 모아가지고 책으로 내도 다 모아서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봅시다. 강한국 씨는 기존의 A주택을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제 기존에 있었던 A주택, 이제 보통 일반 주택이라고 합니다. 부친이 돌아가시면서 부친 명의에 있었던 주택 두 채 중 부친의 소유기간이 더 길었던 B주택은 별도 세대인 형이 상속받고 소유기간이 짧았던 C는 본인이 상속받았다. 자, 그러니까 본인은 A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아버지가 갖고 있었던 B하고 C가 있었는데 그 중에 C를 받은 거예요. 그러면 A하고 C 두 개가 생기잖아요. 그럼 A, C 이렇게 되는, A하고 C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건데, 굳이 여기에 소유기간이 더 길었다, 소유기간이 짧았다 이런 말을 넣는 이유가 있는 거죠. 어, 왜 그러냐면 피상속인, 돌아가신 분 계시잖아요. 돌아가신 분의 상속주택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그 주택이 빠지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강한국 씨는 A주택과 상속주택 C주택이 있는데, 자기는 원래 있었던 종전주택, 일반주택이 있고 이후에 상속주택을 받았으니까 이 상속주택이 그냥 무조건 빠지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나는 A주택 하나만 있으니까 비과세겠지라고 신고했는데 비과세 받지 못한 거죠. 그나마 이분이 잘한 거는 신고라도 한 거예요. 신고를 안 하셨다면은 이것도 무신고 가산세가 이십 퍼센트가 붙어버립니다. 어, 자, 그러면 왜 이게 안 되는 거냐? 자, 이런 사례처럼 상속받은 주택은 무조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종전에 가지고 있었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소유기간, 뭐 나이, 뭐 거주기간 이런 거에 따라서 이게 좀 빠지는 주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돌아가신 분이 B하고 C 두 개를 남기셨잖아요.
근데 그 중에 소요기간이 더 길었던 게 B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B가 빠지는 거죠. 요런 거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국세청은 국민의 부동산 관련 세금 궁금증 해소에 도움이 되고자 부동산을 양도할 때 알아두면 유용한 세금 지식과 사례를 담은 부동산 세금 실수 사례 시리즈를 연재하고 있다. 아, 근데 이게 취지는 굉장히 좋아요. 어, 이게 궁금증도 해소하고 좀 알아두거라 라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양도세는 국가에서 고지서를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신고한 사람이 내가 다 정리해가지고 내가 책임을 지고 내가 신고해야 되거든요. 신고 납부 제도라고 하는데, 내가 실수를 하면은 그, 그야말로, 그야말로, 그야말로 그냥 세금을 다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수하지 말아라 라는 의도가 좀 더 크죠. 그래서 이게 벌써 육 회차가 되는 거예요. 상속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게 된 경우, 공익사업으로 수용된 경우, 이런 거죠. 자, 상속이나 수용 같은 경우에는 당사자의 의사와 관계없이, 그러니까 내가 뭐 일부러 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원래 있었던 일반 주택을 좀 이렇게 비과세 받게끔 해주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일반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나중에 상속주택을 받으면 좀 뭔가 그래도 해볼 만한 게 있는데, 일반 주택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상속주택을 내가 받았어. 그러면 그게 첫 번째 일 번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중에 내가 또 다른 주택, 일반 주택을 샀다 그러면은 이건 내가 작정하고 다주택자가 되기, 되기로 한 거기 때문에 어떤 이 상-, 여기 나온 상속주택 특례 이런 걸 받을 수 없습니다. 자, 여기, 여기 그 내용이 나옵니다. 다만 피상속인이 이제 돌아가신 분이죠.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보유한 경우에는 피상속인이 소유한 기간이 가장 긴 일 주택 등 법령이 정하고 있는 그 순서가 있습니다. 뭐 소유기간, 거주기간, 뭐 나, 그것도 같으면 뭐 나이가 많은 거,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만 상속주택 특례가 적용된다. 그럼 이제 다시 보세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B하고 C를 물려줬는데 B는 형, 그리고 C는 나. 근데 다행히 두 형제가 세대는 분리돼 있어. 그런데 형이 물려받은 B가 소요기간이 더 길었던 거죠. 이게 얘만 빠진다는 거죠. 뭐 비슷한 게 또 있습니다. 이와 함께 부모가 경작해오던 농지를 상속받아서 본인이 경작하다가 양도하는 경우에는 같이 그 전부터 계속 했었으니까 양도세 작용 감면을 적용받을 수도 있는데, 또 이것도 잘 모르고 넘어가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도 못 받고 넘어갈 수도 있겠죠. 자, 수용과 관련해서는 일 세대 일 주택인 주택 및 부수 토지가 일부 수용되고 남아있던 잔존주택 또는 잔존부수 토지를 양도하는 경우에는 잔존주택 또는 잔존부수 토지에 대해서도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고, 수용된 부동산에 대해서는 수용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제가 좀 잘 모르는 것도 있고 실제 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수용 관련된 그 전문 세무사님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채널에 나왔던 이정훈 세무사님 같은 경우 원래 토지 수용 이런 쪽을 훨씬 더 많이 하셨습니다. 상속 증여도 잘 하시지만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좀 영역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세청 관계자는 상속 수용에 관한 비과세 감면 요건이 매우 복잡하고 사실관계도 다양해서 실수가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미리 알아두면 도움이 된다 했는데, 어, 이게 어떤 현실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뭐 이거를 납세자가 하는 게 아니고 국가에서 그냥 좀 잘 알아서 해가지고 이렇게 내시면 된다 하면 참 좋을 텐데, 뭐 행정력이 그렇게 다 미치지 못하고 또 이제 성실납세를 좀 유도하려고 하는 거죠. 늘 말씀드리지만. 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정부 부과 제도가 아니라 신고 납부 제도로 이렇게 운영이 되는 측면이 있다는 거. 그래서 좀 우리가 아쉽긴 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에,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우리가 좀 공부를 하고 실수하는 거 에, 미리 미연에 방지해야 되겠죠. 그런 면에서 이제 우리 세무대리인들, 세무사님들, 아, 가끔 가다가 <laughs> 제가 지금 댓글 중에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저 세무사 아닙니다. 뭐 이게 배너를 달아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내가? 예전에 몇 년 전에는 제가 이상한 댓글 받은 적도 있어요. 왜 당신은 세무사도 아니면서 세무사인 것처럼 하냐. 그래서 제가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왜 프로필 사진에 양복을 입고 있고 그렇게 넥타이도, 어, 나 어이가 없어갖고. 그럼 나 정장 나 못 입어요 그러면? <laughs> 나 지금 이것도 지금 벗어야 되나 이제 그러면? <laughs> 자, 그래서 부동산 세금 실수 사례는 국세청 누리집의 별도 코너에서 제공하고 있다. 어, 블로그 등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데, 이용할 수 있다고 덧붙였는데 저희 채널 제네시스박에도 보실 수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실수 안 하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에, 저는 그냥 일반 개인 평범한 사람이고요. 그냥 단지 에, 조금 먹고 살려고 투자하고 에, 그 투자하면서 배웠던 세금 관련된 지식을 이렇게 전달하는 것 뿐입니다. 아, 물론 과거에 제가 세무사 공부를 했었, 했었고요. 최종에서 미끄러져서 안 됐죠. 그게 벌써 한 십, 한 삼, 사 년 정도 전인데, 어, 누구한테 말하더라도 부끄럽지 않게끔 저는 열심히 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뭐 시험 결과는 뭐 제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제 아, 진인사 대천명이구나. 하늘이 좀 뭔가 도와주는 게 필요하는구나. 그걸 느끼면서 이제 좀 겸손해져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죠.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내가 하면 야, 다 된다, 뭐 무조건 노력만 하면 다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물론 노력은 해야 됩니다. <laughs> 노력도 안 하고 요행을 바라라는 게 아니라. 그래요. 어, 어쨌든 첫 번째 내용은 상속주택이라고 무조건 주택수가 빠지는 건 아니다. 아, 요거 제가 말씀드렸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세청에 좋은 내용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